말단 병사의전설 제십육 장. 광장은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을 정도로 고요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가올 발표에 집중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대부분이라고 한 건 한 놈이 굳이 조용한 분위기를 깨고 입을 열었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에서 목청껏 소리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결과는 간단했다. 무려 만 명 넘는 사람들이 그 목소리를 들었다. 왜냐하면 그 자식은 정말 고래고래 소리쳤거든. 그가 외친 내용은 이랬다. 열 명 중 하나 뽑는 거잖아. 그렇게 쫄 필요 있어. 내 생각엔 그냥 각 중대별로 치고받고 싸운 다음에 두세 명만 뽑으면 끝날 것 같은데. 이 정도로 긴장할 거야. 그 소리에 주변에 있던 소위들은 일제히 고개를 획 돌렸다. 모두 소리가 들려온 쪽으로 목이라도 꺾을 기세로 고개를 돌렸다. 인간이란 존재는 어느 한 곳에 시선이 몰리면 괜히 궁금해서 따라보는 습성이 있다. 그 결과 순식간에 십만 명 가까운 눈빛이 하나의 지점으로 몰렸다. 그 한가운데 우뚝 선 인물이 있었다. 바로 강진우였다. 그는 꼿꼿이 서서 양손을 허벅지에 붙이고 정면을 응시하고 있었다. 겉보기엔 모범군인 그 자체였지만 주변인들의 증언이 없었다면 다들 방금 그 건방진 소리가 이 청년한테서 나왔다고는 믿지 못했을 것이다. 강진우는 이런 스포트라이트에도 전혀 주눅들지 않았다. 오히려 날카로운 눈빛으로 주변을 쓱 훑은 뒤 차갑게 외쳤다. 모두 주의하십시오. 지금은 상관의 훈시를 듣는 시간입니다. 시선은 정면. 군인답게 행동합시다. 주변 사람들, 특히 같은 중대 소위들은 이가 갈렸다. 진짜 처맞고 싶게 굴었다. 지금 이 상황을 만든 것도 강진우였는데 오히려 설교를 해. 심지어 몇몇 다른 중대 소위들은 분노를 주체 못하고 강진우 쪽으로 성큼성큼 다가가기 시작했다. 저거 한 대만 패자. 그런 표정이었다. 하지만 마침 강진우 머리 위로 작은 드론 하나가 부웅 떠오르자 모두 움직임을 멈췄다. 이 드론은 대규모 집합 때 고위 간부가 사용하는 공중 감시 장비였다. 강진우는 곁눈질로 드론을 확인하고 상황을 파악했다. 드론 스피커에서 청아한 여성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방금 저 소위의 말이 옳습니다. 상관 훈시 중 집중하지 않는 태도는 있을 수 없습니다. 강진우는 속으로 배를 움켜쥐고 웃었지만 표정은 여전히 철판 깔았다. 주변 소위들은 이를 갈았다. 조상 열여덟 대까지 욕먹었을 거다.
드론이 천천히 움직이며 이어 말했다. 방금 그 무례한 소위가 추측한 대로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각 중대별로 격투전을 실시하겠습니다. 주변 소위들은 강진우를 흘끔흘끔 쳐다봤다. 이 인간, 하나도 쪽팔린 기색이 없다. 진짜 멘탈 하나는 최강이다. 드론이 멀어져 강진우를 벗어나자 강진우는 은근히 손가락으로 브이자를 그리고 엉덩이를 흔들며 자기 천재성을 어필했다. 그걸 본 한 소위가 열받아 손을 번쩍 들고 외쳤다. 보고합니다. 분위기를 깨려는 듯했지만 강진우는 재빨리 그를 향해 중지 손가락을 살짝 흔든 후 드론이 자신을 다시 비추기 전에 다시 철병 모범 자세를 취했다. 드론은 그 소위를 향해 물었다. 어떤 문제입니까? 그 소위는 괜히 찔려서 허둥지둥 말했다. 장교님, 저는 문관 계열 소위입니다. 격투전은 저희 문관들에게 불공평한 것 아닐까요? 드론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전쟁에 무슨 공평이 있습니까? 이번 선발은 기록되지 않으며 합격 못해도 아무 불이익 없습니다. 최선을 다해 싸우십시오. 말이 끝나자 이어 엄포가 떨어졌다. 테스트 시작 전 질문 금지. 위반하면 해당 중대 전원 추방입니다. 강진우의 중대 소위들은 공포에 질려 그를 봤다. 하지만 강진우는 여전히 냉정했다. 덕분에 그들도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드론은 다시 말했다. 일 차 테스트는 각 중대에서 열다섯 명 선발. 중대 인원이 열다섯 명이라면 테스트 면제. 말이 끝나자마자 수천 개의 거대한 링, 십 미터 사각, 이 바닥에서 솟아올랐다. 그리고 천장에는 수백 개의 대형 홀로그램 스크린이 펼쳐졌다. 각 중대별 링 번호가 표시되었다. 자신의 중대 번호에 맞는 링으로 이동하십시오. 링 위에 열다섯 명 남을 때까지 격투. 부상자는 자유마이크로 구조 요청하십시오. 다섯 시간 뒤 결과를 확인하겠습니다. 드론은 메시지를 남기고 벽 속 통로로 사라졌다. 강진우는 전광판을 확인하고 자신이 속한 사십오 번 링으로 향했다. 이미 그의 중대 동료 스물여섯 명의 소위들은 링 위에 올라가 있었다. 다른 링에서는 곧바로 난투극이 벌어졌지만 이곳은 달랐다. 모두가 강진우를 향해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강진우는 머쓱하게 웃으며 말했다. 다들 절 기다리셨습니까? 길을 좀 헤매느라 늦었습니다. 그는 싱글벙글 웃으며 링 위로 올라섰다. 하지만 그 순간 한 덩치 큰 소위가 험악한 얼굴로 달려들며 으르렁거렸다. 그래, 딱 기다렸다. 널 아주 예쁘게 손봐줄라고. 나머지 소위들도 전부 피식피식 웃었다. 누가 먼저 하자는 말도 없었지만 모두가 마음속으로 강진우를 갈아버리기로 이미 합의한 상태였다. 그런데 첫 번째로 달려든 소위가 강진우의 가슴을 향해 두 팔을 벌리고 돌진하자 강진우는 망설임 없이 통렬한 앞차기를 날렸다. 퍽! 한 방에 뒤로 나가 떨어지는 소위. 넘어진 소위가 기어오르려 하자 강진우는 잽싸게 올라타 그의 팔을 무릎으로 짓누르고 아무 말 없이 얼굴을 사정없이 후려쳤다. 퍼! 퍼! 거칠고 묵직한 주먹 소리. 순식간에 그 소위는 돼지머리처럼 얼굴이 부어올랐다. 어머니가 봐도 알아볼 수 없는 상태였다. 주변 소위들은 이 광경을 보고 잠시 얼어붙었다가 이 자식! 하며 세 명이 우르르 달려들었다. 하지만 강진우는 그 움직임마저 예측한 듯 깔끔하게 링 위로 점프. 회전하며 뻗은 발차기에 가장 앞선 소위의 머리가 정통으로 맞았다. 꽝! 튕겨나간 소위는 옆에 있던 둘을 차례로 들이받아 셋이 연달아 링 위에 나뒹굴었다. 떨어진 강진우는 또 기막힌 타이밍으로 쓰러진 소위 하나를 붙잡아 볼링공처럼 던졌다. 으악! 받치려던 소위들은 하나 둘 쓰러지고 곧이어 또 하나, 또 하나. 강진우는 남은 부상자까지 차례차례 던져버렸다. 결국 강진우 앞엔 아무도 남지 않고 쓰러진 소위들만 한가득. 남은 스물한 명의 소위들은 순간 멈칫했지만 양쪽으로 갈라 하고 둘로 나뉘어 측면 포위를 시도했다. 그러나 강진우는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쓰러진 소위들의 몸을 딛고 뛰어넘으며 그 위에서 일부러 폴짝폴짝 밟아댔다. 특히 아직 정신이 남은 소위들을 골라 짓밟았다. 비명 소리가 여기저기서 터졌다.
왼쪽에 열 명 소위가 분노에 차 달려들었다. 그러자 강진우는 오히려 정면에서 받아쳤다. 순식간에 고공점프. 첫 번째 소위의 턱에 하이킥. 퍽. 앞선 세 명이 줄줄이 쓰러졌다. 강진우는 이 틈을 놓치지 않고 남은 여섯 명을 향해 맹공격. 주먹은 위로, 발은 아래로. 얼굴, 옆구리, 명치, 아킬레스건. 모든 급소를 망설임 없이 가격했다. 하지만 그곳은 차마 때리지 않았다. 나름의 최소한의 선은 지킨 셈이다. 그 결과 단 몇 분 만에 왼쪽 열 명 전원 쓰러짐 완료. 오른쪽 열한 명은 이제 더 이상 싸울 의지가 남지 않았다. 가장 앞에 선 소위가 급히 손을 흔들며 말했다. 우린 항복. 통과. 그냥 통과. 강진우는 눈을 깜빡이며 주변을 둘러봤다. 어라, 벌써 열다섯 명이 누워있나. 그는 뒷머리를 긁적이며 웃었다. 그 소위는 허둥지둥 대답했다. 네, 네. 그런 셈이죠. 강진우는 해맑게 웃으며 다가갔다. 그럼 괜찮겠네요. 그리고 바로 옆구리에 사이드 엘보우 한 방. 쿵. 소위는 신음소리를 내며 쓰러졌다. 강진우는 나머지 열 명을 향해 사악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제 남은 건 너희뿐이야. 준비됐지? 으아! 비명과 함께 패닉에 빠진 열 명. 그리고 새로운 싸움의 시작이었다. 기지 내부, 넓디넓은 지휘실. 한 명의 여군 장교가 모니터 앞에 서 있었다. 금발의 조각처럼 아름다운 옆모습. 완벽하게 몸매를 살려주는 밀착 군복. 그녀의 이름은 리나사. 그 젊은 얼굴로는 믿기 힘든 계급. 두 줄에 두 개 별이 박힌 중령이었다. 모니터에는 강진우가 링 위에서 소위들을 때려잡는 광경이 생중계되고 있었다. 그때 지휘실 안에 갑자기 호탕한 남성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하하, 이 녀석. 피 끓는구만. 모니터 반대편 스크린이 켜지더니 건장한 중년 남성이 나타났다. 단정한 군복, 늠름한 인상, 어깨 위에 칠흑 같은 군장. 말라연방 원수, 오명진. 리나사는 고개를 돌리지도 않고 차갑게 대답했다. 감히 원수님 앞에서 불쾌할 리 없습니다.
오명진은 억지로 슬픈 표정을 지으며 미안하다, 리나사. 내 허락도 없이 중령으로 진급시켜버려서. 하고는 마치 강아지처럼 초롱초롱한 눈빛을 보냈다. 이 장면을 알게 된다면 부하 장교들은 충격에 기절할 판이었다. 그런데 리나사는 결국 풋하고 웃음을 터뜨렸다. 순식간에 꽃이 핀 것처럼 얼굴이 환해졌다. 오명진은 어린애처럼 기뻐서 소리쳤다. 웃었다. 리나사가 웃었어. 리나사는 살짝 눈을 흘기며 말했다. 이제 뒷말은 더 심해질 거예요. 제게야 상관없지만 원수님 명성에 흠이 가잖아요. 오명진은 부드럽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걱정 마. 사람들이 우리 관계를 의심해도 직접 본 사람이 없으니 결국 흐지부지 될 거야. 리나사는 고개를 떨구었다. 하지만 난 그냥 당신이 힘들까 봐. 오명진은 한숨을 쉬며 말했다. 나도 알아. 하지만 나는 이미 황폐한 삶을 살고 있어. 너와 함께 있을 때만 살아있다고 느낀다. 리나사의 눈가에 촉촉한 눈물이 맺혔다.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부드럽게 중얼거렸다. 알아요. 당신 마음은 나만을 향해 있다는 걸. 오명진은 분위기를 바꾸려는 듯 물었다. 그건 그렇고 듣자니 내가 게임 전쟁에서 이십삼 텔한테 졌다면서. 리나사는 눈물을 훔치고 웃으며 대답했다. 네, 그 자식. 블랙홀 소멸 입자 광선 프로그램을 퍼뜨린 이후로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오명진은 심각한 얼굴로 말했다. 이십삼 틸. 지금 모든 국가의 첩보부가 최우선으로 추적 중이지. 리나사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다. 하지만 아마 그 프로그램 유출은 그의 의도가 아닌 듯해요. 게임 전쟁 시스템 자체에 숨겨진 데이터였던 걸로 밝혀졌으니까요. 오명진은 무겁게 끄덕였다. 맞아. 게다가 전쟁 속 전함 데이터는 현실 기술보다 훨씬 앞서 있다더군. 심지어 게임 데이터를 완전히 복제하면 현실에서도 전함을 만들 수 있을 정도라던데. 리나사는 놀란 눈으로 물었다. 정말 그렇게 대단해요? 오명진은 쓰게 웃었다. 그래. 모든 나라, 모든 첩보부, 심지어 최고급 해커들도 달려들었지만 그 게임의 중심부에는 손도 못 댔다더군. 회사의 사장 정체조차 몰라.
최고 비밀 등급 삼 에스 레벨로 지정됐다더군. 리나사는 피식 웃으며 말했다. 이렇게 되면 더더욱 그 사람은 모습을 드러내지 않겠네요. 솔직히 그 사람은 그냥 심심해서 사람들과 놀려고 만든 게임 같기도 해요. 둘은 동시에 외쳤다. 이십삼 티엘. 리나사는 눈썹을 찡그리며 말했다. 게임 최고 순위권, Z급 전함 소유자, 심지어 양대 최강 길드 모두 이십삼으로 시작하는 닉네임. 그 여섯 명이 게임 개발자 본진일지도 몰라요. 오명진은 생각에 잠겼다가 웃으며 말했다. 뭐, 알면 뭐해. 이름을 몰라서 찾을 수도 없잖아. 그건 그렇고. 오명진은 스크린을 가리켰다. 우리 강진우는 지금 뭐 하고 있나? 리나사는 돌아서서 스크린을 확인했다. 거기엔 링 위에서 허세 가득하게 팔을 흔들며 외치는 강진우가 있었다. 스피커를 켜자. 강진우의 당당한 목소리가 쩌렁쩌렁 울렸다. 이렇게 기다리는 거 심심하지 않냐? 좋아. 해골성 군구소위 최고를 가리는 대회를 하자. 겁쟁이는 빠져라. 아니면 개자식이다. 리나사는 웃음을 터뜨렸다. 오명진도 웃으며 말했다. 저거 참 대단하군. 리나사는 뺨을 붉히며 말했다. 하지만 왠지 귀여워요. 귀여워. 오명진은 놀란 척하며 말했다. 설마, 리나사, 연하 취향. 리나사는 코웃음을 치며 윙크했다. 네, 맞아요. 질투나요. 오명진은 익살스럽게 말했다. 질투나지. 아주 질투나 죽겠어. 그러다 표정을 고쳐잡고 물었다. 근데 저 녀석 이름 뭐지? 리나사는 키보드를 두드려 정보창을 열었다. 강진우. 십구 세 해골성 군구사군 십오 사단 십이 연대 삼 대대 사오 중대 소속 소위. 특기병, 격투 전투 전공. 오명진은 미소 지었다. 열아홉 살의 소위라. 꽤 촉망받는 놈이군. 그는 화면을 끄며 말했다. 나 일하러 간다. 근데 리나사. 장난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다. 나 없는 사이 너무 어린 별을 삼키진 마. 리나사는 얼굴을 붉히며 투덜댔다. 이 녀석, 또 이상한 소리나 하고. 오명진은 그녀의 사랑스러운 투정을 마지막으로 스크린을 껐다.
그리고 홀로 남은 자리에서 조용히 중얼거렸다. 아직 두 달 남았구나. 강진우는 자신이 속한 링에서 모든 소위들을 때려 눕힌 뒤 링 한쪽에 비치된 자유 마이크를 집어들었다. 구조 요청. 링 사십오, 부상자 스물여섯 명. 전원 병원행. 의무병들이 분주히 들것을 들고 달려왔다. 강진우는 흥얼거리며 링 가장자리에 기대어 앉았다. 주변의 다른 링에서는 여전히 치열한 난투가 벌어지고 있었다. 강진우는 심드렁하게 중얼거렸다. 허참, 아직 네 시간 넘게 남았네. 시간 왜 이렇게 안 가냐. 그는 몸을 뒤로 기대며 눈을 반쯤 감았다. 그때 커다란 그림자가 강진우를 가렸다. 아, 꼬맹이, 내가 꽤나 대단하다며. 한 명으로 동료 스물여섯을 다 때려눕혔다고. 거대한 덩치, 우락부락한 근육질. 조금 전 다른 중대에서 자신에게 으르렁거리던 소위 중 한 명이었다. 강진우는 슬쩍 웃으며 일어섰다. 아유, 과찬이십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퍽! 강진우의 주먹이 거구의 코를 직격했다. 크! 기습을 당한 거구는 눈이 핑글핑글 돌았다. 강진우는 망설임 없이 추가 공격을 퍼부었다. 위로 쳐올리는 복부 펀치. 허리를 숙이는 순간 팔꿈치로 등을 내려찍고 무릎으로 턱을 가격하는 교과서적인 콤보. 거구 소위는 제대로 반격도 못해보고 쓰러졌다. 강진우는 이불 차듯 신나게 걷어찼다. 사방에서 싸움 구경하던 소위들은 이 자식 진짜 미쳤다는 눈빛으로 얼어붙었다. 강진우는 구조요청 마이크를 다시 잡아 의무병을 호출했다. 쓰러진 소위는 들것에 실려가면서도 신음소리를 질러댔다. 그 모습을 본 강진우는 코웃음 쳤다. 쳇, 누가 감히 나한테 덤벼. 그리고 번쩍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훈련소 소위 전체를 상대로 노는 건 어떨까? 강진우는 아까처럼 링 난간 위에 올라서서 마이크를 잡았다. 아, 너희들. 지금 이렇게 시간 때우는 거 재미없지 않아. 좋아, 제안 하나 할게. 해골성 군구 소위 최강 대결전. 겁쟁이는 빠져. 처음엔 아무도 반응하지 않았다. 하지만 곧 여기저기서 웃음소리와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재미있을 것 같았다. 강진우는 신이 나서 외쳤다. 규칙은 간단해. 각 중대에서 최강자 한 명씩 뽑아.
그 녀석들끼리 일 대일 토너먼트. 최후 승자가 진정한 해골성 군구 소위의 왕이다. 규칙이 깔끔해서였을까? 모두들 별다른 이견 없이 동의했다. 각 중대별로 싸움이 벌어지고 최강자 한 명씩 선출되기 시작했다. 링 곳곳에서 환호성과 야유가 터져나왔다. 강진우는 링에 앉아 팔짱을 끼고 흐뭇하게 웃었다. 이 녀석들 바보야, 바보. 저렇게 기운을 다 빼놓으면 토너먼트 본선에서는 다들 만신창이일 텐데. 그럼 나는 신선하게 살아남겠지. 강진우의 전략은 완벽했다. 결국 토너먼트가 시작되었고 강진우도 참가했다. 첫 번째 상대는 그럭저럭 버텼다. 하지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들은 지쳐갔다. 결국 마지막 상대를 가볍게 쓰러뜨리고 강진우는 별표 별표 소위들의 왕좌 별표 별표에 올랐다. 그러나 그를 기다리고 있는 건 환호가 아니었다. 아, 이 사기꾼 새끼야. 양아치. 저딴 놈이 우리 왕이라니. 전방위에서 들려오는 야유와 조롱. 수만 개의 손가락이 중지를 치켜들며 강진우를 향했다. 강진우는 개의치 않고 마이크를 잡았다. 하! 그래도 난 이겼잖아. 자, 다 함께 외쳐. 우리의 왕, 강, 진, 오. 순간 십만 명이 외쳤다. 왕! 강진우! 중지를 치켜든 주먹, 격한 야유, 그리고 전방위의 조롱. 강진우는 순간 정신이 아찔했다. 거대한 소음과 분노의 에너지가 링을 뒤흔들었다. 결국 열받은 강진우는 킥섹스! 감히 우리 왕을 욕해! 하고 링 아래로 뛰어내려 십만 명을 상대로 진짜 싸움을 시작했다. 물론 결과는 예측 가능했다. 처음엔 강진우 혼자 얻어터졌지만 한 놈이 실수로 옆 사람을 때렸고 그 옆 사람은 또 다른 사람을 때렸고 그렇게 싸움은 순식간에 대혼란으로 번졌다. 십만 대난투. 누구도 멈출 수 없었다. 사건 이후 기지는 모든 의료 인력을 총동원해야 했고 특훈 입소자 전원이 무조건 병원 신세를 졌다. 그리고 강진우. 십만 명 상대로 깽판친 유일한 전설의 주인공.
특훈생 중 유일하게 일주일 동안 중환자실에 입원하는 영광을 차지했다. 그 덕분에 훈련소는 일주일 동안 공식 폐쇄되었다.